일. 땡 빼주세요.
모른다, 모른다.
안 됩니다.
이게 뭐야? 아, 잠깐만.
그만해. 십 초 넘었잖아.
오늘 시간을
인정할 수 없어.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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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벤져스예요.
모벤져스입니다.
모벤져스입니다. 적극적으로 좀 해.
나 이런 거 잘 못해.
<laughs>
<laughs> 혐오식품은 아니래요.
음,
아, 나 알았어. 오케이.
음, 음.
아, 진짜?
응.
<gasps> 못 맞추면 어떻게 돼? 아, 네네네. 뭔지 알 것 같아.
쉬운가 본데?
네네, 쉬워요. 이건 쉬워요.
응?
여기 와. 글로 가면 보여. 글로 가면 보여.
이거 뭐야?
응, 응.
아야, 몰라?
잠깐만, 이게 이게 뭘까?
어? 아닐까?
음, 이게 뭘까?
어디?
뻔하잖아, 그런 거. 맞아.
딴 건 없죠?
난 근데 김 교수님
냄새 맡아봐도 돼요?
안
손에
왜 탈모약 드신지
됩니다.
어, 어?
모르겠어.
네, 하나, 둘, 셋.
어, 뭐지?
호두.
검은 콩?
어,
뭐였어? 뭐라 그랬어?
호두.
콩 아니야?
호두.
콩인.
난 커피콩.
호두, 호두 맞아. 커피콩이 그렇게 불규칙하게 생길 순
호두, 호두.
아, 근데 나는 콩인데 좀 이렇게 뭔가 나 말린 콩인가
없지.
그니까요.
찌그러진
호두 맞죠?
약간 찌그러진 거.
네,
호두.
호두.
정답은 호두입니다.
호두.
그 호두에는 <laughs> 웃지 말고. 아, 진짜 왜 이래?
아, 그냥 깔어. 왜 이래.
왜 이래?
어, 그러게.
뭐야, 아마추어 같이.
난 안 웃었어.
자, 다시, 다시, 다시.
진짜 있어 보일 척하기
아, 있어 보시게.
음,
어렵다.
호두 하지 마.
나 안 했어.
하지 마. 호두는 일단은 그게 많잖아요.
짜맞추기야.
오메가쓰리가 많잖아요.
아,
오메가쓰리가 그 탈모를 좀 예방하는 물질에 좀 후, 후순위긴 하지만 오메가쓰리가 들어있어요. 지방산들이 탈모를 좀 예방하는 목적이 있다고 돼 있고, 맞아요.
아미노산도 있고, 맞아. 응.
음,
아미노산은 모발 구성하는 물질이죠.
그렇죠. 중요하죠, 모발.
음.
아연, 아연.
음.
맞아요.
미네랄.
진짜?
네.
미네랄, 아연, 뭐.
아연은 여성 탈모에 또 되게 좋잖아요.
뭐 샴푸도 뭐 아연, 징크 막 들어간 거
음,
음, 음.
많잖아요.
맞아요.
징크 들어간, copper 들어간 거.
네네.
그런 게 좋죠.
네. 음. 일 대 일 대 일, 영 대 영.
일.
음, 음.
빵입니다, 지금.
어, 이거 뭐 줘요? 또 맞췄어?
아, 좀 애매한데.
아니, 이렇게 오래 만진다.
십, 구,
아, 냄새.
아니야, 아니야. 안 맡았어.
칠, 육, 오,
<laughs> 진짜 안 맡았어.
밑장 빼기냐 이런 거야?
사, 삼, 이,
<laughs>
안 맡았어.
일. 땡 빼주세요.
이게 뭐야?
모르겠어.
아, 냄새 맡으시면 안
야, 아니,
모른다,
됩니다.
어, 맞지 말래.
모른다. 자, 할게요.
이게 뭐야?
십, 구, 십, 구, 팔, 칠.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구운 계란.
계란,
계란 아니야?
계란.
계란, 계란, 계란.
모르겠어. 전혀 모르겠어.
아, 계란 했어, 나.
계란, 계란, 계란.
구운 계란 했어.
아, 그럼
구운 계란.
어, 계란은 다
맞추신 거네.
계란 맞죠?
계란
맞습니다.
어.
질감이 너무 탱글탱글해, 근데.
어, 그러니까 구운,
아, 근데 그거구나. 그 맥반석
아이,
그래, 구운 계란.
아,
계란이구나.
어, 나 그,
하긴 계란 같은데 너무 탱글탱글한 거야.
계란입니다.
계란은 뭐 다 좋죠,
음,
자, 또, 또 가라야 돼?
사실.
또 가, 또 가라.
단백질이잖아. 이-
계란에 대한 설명하죠.
아, 설명!
왜 좋아하는지.
다,
아, 계란은 뭐 따로
계란이야 뭐
계란은 뭐 단백질이잖아요.
설명할 게 뭐 있어. 단백질이죠.
단백질.
최우선이죠.
단백질인데 고단백 저지방이 어쨌든 탈모에 좋으니까.
어차피 유전 탈모는 단백질 합성이 덜 돼서 생기는 것이 아니므로 도움의 제한이 있다. 그렇게 설명하면 맞을 거예요.
고고고. 가자.
자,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이건 좀 기분 나쁜데?
뭐 묻는데?
아, 이건
뭐지? 이건 모양이 없어.
이건 좀
이걸 어떻게 맞춰?
탈모에 좋은 음식.
음,
탈모에 좋은 음식.
그런 그건가? 아니, 근데 그러기엔 너무 딱딱한데.
아, 알겠다.
이것도 알아?
알겠어.
하나, 둘, 셋.
알로에.
두부.
빤,
누굴 바나나 뭐였어?
난 몰라.
난 알로에.
응.
난 두부.
다 아닌 것 같아.
바나나 정답.
정답은 바나나였어.
어, 바나나.
바나나였다고? 바나나가 저렇게
아,
어.
딱딱해요? 오, 싱싱한 바나나인가
네.
아.
봐.
바나나네.
어?
바나나네.
아닌데? 싱싱하지도 않은데?
아니, 여기서부터 만졌으니 안 주시지.
네.
아.
바나나가 비오틴이랑 칼륨이 많다고 피혈류의 개선이 된다.
아. 예전이래.
피혈류의 개선이 되면 탈모에 좋아요?
혈류, 아, 그러지 마, 좀 열려라. 그러지 마.
아니, 이건 정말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야.
아까, 아니, 아깝다. 아니, 그러니까 좋은 환경이야.
아니, 진심으로 물어볼 수 있...
그러니까 봐봐, 바나나를 먹고 머리가 우와 이건 아니잖아. 그게 아니라 그냥 전반적으로 우리 아, 아.
그냥 이건 거예요. 지금 보니까 몸에 좋은 걸.
아니, 탈모가 오면 혈류가 떨어져요. 근데 혈류가 좋아진다고 탈모가 개선이 돼요?
음,
미녹시딜. 아, 형은 미녹시딜 불- 불신론자, 불신론자지.
나
어, 불신론자다. 잖아.
근데 바르는 건 난 안 해. 근데 먹여.
어. 이것도 먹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건 뭐.
아, 이거는 뭐, 네.
하나, 둘, 셋.
두부.
두부.
어, 이거는 다 나왔다.
어,
두부는 이제 그거잖아요. 콩으로 만들어서 이소, 네, 이소플라본도 많고 여,
단백질이니까 이것도 뭐, 어, 맞아요.
아, 그렇죠.
그 여성 여성 호르몬의
호르몬, 에스트로겐.
유상임자.
대체 물질이죠. 그래서 그 여성 호르몬이 탈모를 억제하고 남성 호르몬이 탈모를 만드니까 그거에 있어서 콩이 좋다고 해서, 그리고 또 단백질이
네, 맞아요. 네.
음, 두 분 다 좋지 뭐.
많으니까요. 그죠? 사,
네.
사, 둘, 둘, 둘.
사, 사, 둘, 둘, 둘. 어, 뭐 웃음 확정이네.
아니, 저분이 진짜.
이거 뭐 맘 맞춰도 되네.
<laughs> 아, 나 이거 모르겠는데 또.
오래 만지라 그래요. 이 형은 좀 나이가 있어서.
아, 늦어, 느려, 느려.
느려서.
근데 이거는 시간을 줘도 모르겠어. <laughs>
어, 이 잠깐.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그만해. 십 초 넘었잖아.
오늘 시간을 하나, 둘, 셋.
미역.
시금치? 아, 미역.
난 모르겠어.
미역.
예.
아, 미역.
지금 분위기가 이게 모발에 좋은 거 두밖에 없고 그냥 건강에 건강에 좋은 걸 찾고 있어 지금.
아, 그러네. 그건 생각을 못했네.
채소류가 요오드 성분이 있어서 머리카락 성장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아연, 마그네슘, 칼슘이 들어있고 비타민 C가 들어있어서 모발에 도움이 된다라고.
네. 요드.
할까?
옛날부터 근데 미역 같은 거는 머리 좋다고 근데 있었는데 그게 그냥 이제 머리카락, 머리카락 같다.
비슷해, 뭐 이렇게 말라서.
그래서 어둡고 이러니까.
장어 꼬리처럼.
우승자는 김진오 원장님.
어.
예,
아, 이거 정답이 유출된 것 같아.
박수.
전혀 진짜 마무리.
아, 일 등 했으니까 마무리해줘야죠.
아, 그래요?
그럼요.
그, 네.
인정할 수 없어.
아, 아시겠지만 오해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이걸로 치료하는 건 아니고 이건 이제 모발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도와주는, 생산을 도와주는데 조금 도움이 되는 거지 이게 모든 걸 대체하는 건 아니라는 거는 하나 기억해 주시고, 하지만 뭐 치료하시면서 이런 것도 좀 챙겨 드시면 더 도움이 되겠죠?
아니요. 탈모의 치료라기보다는 조금 더 윤기 있게 좀 더 남은 아이들을 좀 더 건강하게 라고 생각하세요.
음. 네네. 네.
네.
그래요. 오늘 <laughs> 좋은 시간 가져봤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와, 오늘 재밌었다. 야, 진짜 오늘 재밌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